이제 마지막으로 혼합 용액. 얘도 정확한 개념만 파악할 수만 있으면 굉장히 수월해지는 것이야. 그래서 X 몰 농도라고 하는 용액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Y라고 하는 몰 농도의 용액을 섞어볼게요. 그러면 어렵게 보지 말고 한번 정의적 개념에서 출발해 보십시다. 해보십시다. 그러십시다. 미안합니다. 자, 보십시다. 용액. 수업을 너무 많이 하면 사람이 점점 미쳐가요. 아침 열 시부터 계속 수업하고 있었거든. 그래서 일 리터 분의 용질의 X몰, 인기 X몰 농도니까 이쪽도 와보십시다. 용액의 일 리터 분의 용질 네 Y몰. 그런데 이거를 섞었대. 섞었나 보다. 그럼 섞은 대로 그대로 더하기를 해야 하세요. 근데 아까와 동일하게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새로운, 새로운 용액은 어떻게 됐나요? 이렇게 되겠죠? 몇 리터? 용액은 합을 해요. 합. 분의 용질은 여기서 어 선생님 그런데 얘 용질하고 얘 용질 다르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 몰수는 기체의 종류와 무관하게 오로지 몰수에 의해서만 결정됩니다. 종류는 무시합니다. 다른 종류여도 똑같은 몰수만 따지기 때문에 용질의 X몰 이렇게 할게. X 더하기 Y 몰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굳이 한번 신경 쓴다라면 얘를 용액을 다시 무엇으로 환산해 줘야 돼? 얘를 일 리터로 환산을 해주는 거 정도만 신경을 쓰시면 되겠지요. 이러면 돼요. 이러면 그게 답이 끝나는 거야. 문제를 한번 살짝 한번 터치를 해줘 볼까요? 음흠. 음. 음흠. 몰농도 퍼센트 안 나와 있네. 이러면 내가 난처하지? 음흠. 음, 여기서 퍼센트 농도를 몰농도로 환산하는 것이 나와져 있네. 그 다음에 퍼센트 몰농 문제를 한번 요거 한번 끊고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